네, 지방자치론 제팔 장 지방정부 간 이론 모형입니다. 여러분 책 사백이십이 쪽의 내용인데요. 예, 지방행정에서의 그 이론적인 설명이 지방행정에서는 많지 않습니다. 뭐 티브 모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있습니다만, 그래서 어, 이 지방 중앙 어, 정부 간 이론 모형은 가끔 주관식뿐만 아니라 객관식 문제에서도 나올 수 있고요. 주관식 문제에서의 핵심은 구분할 줄 알아야 되겠지만, 과연 우리나라는 그러면 어느 정도의 어, 어느 모형에 포함되느냐 이런 논의가 필요한데, 구체적으로 우리나라가 뭐 A 모형이다, B 모형에 포함된다 이런 답안보다는 우리는 어떤 모형의 어떤 특징과 어떤 모형의 어떤 특징을 함께 가지고 있다, 이런 형태의 답을 써내려가는 것이 보다 세련된 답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객관식 문제에서도 이 자주 나오는 분야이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부 간 관계는 일 국가 내에서 중앙정부와 일정한 자치권을 보유한 여러 계층의 지방자치단체를 간에 형성되어 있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뭐 각국은 그 나라의 역사, 문화, 권력관계에 따라서 다양한 모형을 가지고 있겠죠. 뭐 백인 백색의 모형이 있습니다. 그거를 대표적으로 이렇게 몇 가지로 분류해 보면 여기에 나타난 것과 같다. 이런 식의 학습인 겁니다. 예, 우선 예, 우리는 책을 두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첫째는 단방제 국가에서, 우리나라와 같은 연방제가 아닌 단방제 국가에서 정부간 관계론과 연방 국가에서의 정부간 관계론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봤는데, 우선 예, 단방제 국가는 대리인 모형, 지배인 모형, 동반자 모형으로 나눠봤습니다. 예, 대리 모형은 예, 지방정부가 중앙정부의 대리인 역할을 하는, 그야말로 중앙정부의 명령과 지시를 수행하는 것이 지방정부의 역할입니다. 그 중앙정부는 지방정부의 하나의 부서에 지나지 않으며 국가정책을 수립하는 수단에 불과합니다. 지방정부의 자율권을 인정하지 않는다. 우리나라 지방자치제 실시 이전의 우리나라 지방을 얘기할 수 있겠죠. 예, 그 당시에 우리나라 지방은 모두 중앙정부 내무부 소속이었습니다. 내무부 소속이죠. 이런 우리나라 지방을 말할 수 있겠고요. 예, 두 번째, 지배인 모형입니다. 지배인은 지배인은 에, 지방정부가 중앙정부에 비해서 어느 정도 상대적인 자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적인 자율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 정부, 정도는 중앙정부가 허용한 한도 내에서 자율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앙정부는 지방정부에게 준 권한을 언제든지 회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다는 이야기는 이게 지배인이잖아요. 지배인. 주인이 있고 주인의 일을 어느 정도 자율적으로 수행하는 지배인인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원할 때는 어, 토지주는 언제든지 지배인의 권한을 빼앗을 수 있는 어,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랬듯 예, 다음은 동반자 모형입니다. 동반자 모형은 핵심은 대등한 관계죠. 서로 대등한 관계로 보는 겁니다. 예. 지방정부는 자율적으로 사무를 처리할 수 있는 고유한 자치사무를 가지며 예, 중앙사무의 경우는 협력관계를 통하여 처리하게, 처리하게 되는 거죠. 동반자 모형은 중앙과 지방이 주민 서비스 공급을 위하여 필요한 자원을 서로에게 의존하게 되는 관계 형성이므로 알아두십시오. 권력 의존 모형이라고 부르게 한다. 서로가 의존하는 모형이에요. 이게 동반자 모형. Power dependency model이다. 예, 동반자 모형. 자, 연방국가에서는 그럼 어떨까요? 연방국가, 미국과 같은 연방, 미국을 생각하면 됩니다. 이 라이트는, 이 라이트도 알아둬야 돼요. 라이트는 연방국가인 미국에서 정부 상호 간의 권력관계와 기능, 기능적 상호 의존 관계를 기준으로 연방정부, 주정부의 관계를 이 조정 권위형 모형, 중첩 권위형 모형, 내포 권위형 모형으로 만들었는데요. 요거는 아래 그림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중첩 권위형 모형, 이게 내포 권위형 모형, 이게 아 이게 죄송합니다. 조정 권위형 모형, 중첩 권위형 모형, 내포 권위형 모형입니다. 책에 따라 이 글씨는 이대로 있대 이 그림의 순서가 좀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말은 맞아요. 이게 내포권이고 이게 중첩권이고 이게 아 죄송 이게 조정권이고 이게 중첩권이고 이게 내포권이라는 건 맞는데 어, 책에 따라서 어, 이 이게 이쪽으로 와 있거나 이게 이쪽으로 와 있는 케이스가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걸 좀 주의해서 보시라는 얘기고요. 보시면 이 내포 권위형은 어때요? 내포 권위형은 지금 예, 연방정부 안에 주정부가 있고 주정부 안에 지방정부가 있는 거의 뭐 이, 이 권력이 종속적인 권력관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맨 밑에부터 볼까요? 중앙정부, 주정부, 지방정부가 수직적 포함관계를 형성하는 모형입니다. 여기서 정부 간 관계는 종속적 관계죠. 하위 정부는 행정관리체제 정도밖에 없다. 자율성이 없다. 그 다음에 이 중첩 권위 모형은 아주 이상적이죠. 서로가 이 세 정부가 아, 모두 독립적 존재로서 일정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라이트는 이 모형이 미국의 정부간 모형을 가장 잘 설명하고 있으며 가장 이상적인 모형으로 봅니다. 이 모형을 미국을 잘 설명하고 있다. 아, 이렇게 보는데 이 라이트의 견해이고요. 뭐 다른 사람은 꼭 그렇게 보는 아는 사람들도 있어요. 조정권이형, 조정권이형은 보시면 연방정부와 주정부는 대등한 권한을 가지고 어, 예, 지방정부는 주정부에 귀속되어 행정기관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지방정부가 주정부에 귀속됐고 연방과 주정부는 대등한 관계이다는 얘기죠. 주정부는 독자적 자치권을 가지며 연장정부에 의하여 주정부의 권한이 축소될 수는 없습니다. 그죠? 대등하기 때문에. 그러나 지방정부는 주정부에 귀속되어 하나의 행정기관으로서의 존재를 하게 되는 관계이라는 겁니다. 자, 이 두 가지 연방국가와 단방국가에서의 지방정부의 모형을, 정부 간 관계의 모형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